오늘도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가장 먼저 오늘 뭐 시스템 반도체가 오늘은 또 어, 주력 어떤 섹터인가 봅니다. 어, 두산테스타 테스나 같은 경우에 어, 요 가까이 보시면 그죠? 여기에서 한번 어, 예측선을 통과를 하려고 해서는 눌림목 주고, 여기는 이 신호는 어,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건 주로 요 이제 파란 그 시스템 그 신호거든요. 시스템 트레이딩을 하기 위해서는 시스템이고, 일단 여기 이 부분 예, 두산테스나 그리고 거래량도 괜찮죠. 그리고 기관이나 이런 부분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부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지금까지 설명을 그 한 것 종목들 중에 현상을 설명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요, 요 부분에 여기 초록색으로 이렇게 구간이 있죠. 이 구간 안에서 주로 생기는 어, 종목들이면서 이렇게 신호가 왔던 종목들이 조금 더 어, 강한 음, 상승세를 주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, 두산테스나 보고, 두 번째는 덕산 네오룩스죠. 덕산 네오룩스도 사실은 여기 보면 그렇게 썩 좋은 그런 흐름은 아니었는데 이 종목이 오늘 또 거래량이 또 들어왔죠. 그리고 실질적으로 보면 여기에 조금 기관이나 이런 부분이 많습니다. 그리고 여기, 여기도 보시면 아, 지금 여기 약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런 구간, 이 구간에서 주로 색깔이, 이런 색깔이 없죠. 어, 이런 색깔이 시작되는 점, 음, 그런 부분에서 조금 어, 상승 모멘트 힘이 좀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얘도 여기 예측선 가까이 갔습니다만 제대로 못하고 여기에서 이제 예측을 하, 예측선을 통과하기 때문에 이 종목도 이제 지금도 관심 종목을 편입하고 지금 어, 살펴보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? 지금까지 며칠 동안에 제가 이렇게 최근 들어갖고 종목들을 말씀드렸는데 다들 지금 어렵지만 잘 지금 이제 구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셀바스에이, 셀바스에이는 그 며칠 전에 말씀을 드렸죠. 이 신호 왔을 때 그죠? 이 신호가 되어 있습니다. 이날이 이월 삼일 월요일 날 딱 일주일 전인가 보네요. 일주일 전에 이 종목을 말씀드리는 했던, 어, 내용이 있습니다. 그냥 다시 또, 어, 조정 주저만 강하게 한 번 더 들어오면서 오늘 물량이 제대로 좀 실린 모습을 보이네요. 이 부분도 또 좋은 어떤 그 셀바스 에이아이가 어, 어떤 힘에 대해서는 조금 준비가 되어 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. 다음에 에이엘티. 자, 에이엘티도 보시면 조금 전에 말했던 요 구간 안에서 있었는데 여기에 신호가 들어왔다, 그죠? 네, 이런 부분들도 거래량도 괜찮죠. 근데 이제 문제는 이 거래량은 요 보시면 기관이 내는 게 빠져나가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무래도 기관이 받아주는 것보다는 조금 유념해서 살펴봐야 되지 않겠나. 그러니까 개인도 어, 주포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꼭 그 기관만 주포가 되라는 법은 없죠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 기관이 하면 조금 더, 어, 개인보다는 조금 더 우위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다음에 한빛레이저. 한빛레이저 이것은 그 이차전지나 유리기판에 이렇게 조금, 어, 걸쳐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. 근데 지금, 어, 여기 보시면 전기차 배터리 뭐 정보 공개 이렇게 해갖고 팔월 십이일 날 이렇게 그 뉴스가 나왔었는데, 이때 나왔었는데 얼마, 어, 이 정도 하고 나서 쭉 빠졌습니다. 그죠? 근데 오늘 다시 신호가 들어왔습니다. 이 신호가 들어왔으니까 이게 한번 이 의미와 이 중간에 매집했던 거, 그리고 그 매집을 통과할 정도로 세력이 들어왔네요. 그죠? 얘는 외국인이 오늘 조금 많이 들어왔네 보니까 이런 부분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음, 다음에 사피엔반도체, 아, 이것도 뭐 두산 테스나나 좀 있으면 또, 어, 다음 종목이 말하겠지만은 그 DB하이텍 뭐 이런 부분들이 다들 시스템 반도체 이런 쪽입니다. 근데 이것은 아, 그렇게 강한 건 아니죠. 세력이 강한 건 아니지만 이 신호가 들어와서 어, 약간 조정을 줄지 올라갈지는 아마 약간 조정 주면 요 제가 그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, 어디에 매수를 하면 좋을까라는 거 했을 때, 아, 전고점, 음, 여기 전고점 있죠. 그 요 정도에서 그 매수를 한다는 거, 요 구간, 요걸 이제 이 구간 정도가 들어오면 매수를 하겠죠. 그럼 약간 그 분할 매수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겁니다.
음, 그리고 어, 조금 전에 이게 지금 사편세죠. 그러니까 디비하이텍도 똑같은 이 시스템 반도체 부분의 한 섹터입니다. 이거는 세력도 어, 영, 그 기관들하고 외국인이 동시다발적으로 들어왔던 곳입니다. 이 한번 볼까요? 좀 더 크게 해가지고 이것도 보시면 어, 제가 이제 말한 거 요 존 있잖아요. 이렇게 초록색 요 시작하는 점에서 들어왔으니까 이거는 조금 이렇게 횡보에 가더라도 상승하거나 하더라도 이것은 충분하게 매수를 떨어지면 매수를 해도 어느 정도, 그러니까 어디까지 할까 하는 것은 요 전체를 보면 이 구간 정도 되겠죠. 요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조금 길게 잡고 들어간다면 이 종목은 어, 이제 시작하는 곳이라서 어, 조금 더 유력한 부분, 이게 이게 이쪽 부분까지 아마 흔들어도 괜찮죠. 지금 여기 얘는 여기서 흔들었다가 그냥 빼버렸는데 아마 여기는 아닐 거라고 봅니다. 그렇게 보여주고요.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가 로봇 뭐 주, 로봇주들이 굉장히 조금 많이 했죠. 어제 말씀드렸던 그 휴린노벡 같은 경우는 이거 보죠. 그죠? 여기에 신호가 왔는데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만큼 가버렸죠. 이 신호 왔을 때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제라는 것은 금요일을 의미하시면 됩니다. 오늘 월요일이니까. 그죠? 그리고 뒤에 이제 또, 어, 조금 전에 했던 그 셀바스AI 이런 것도 제가 여기 말씀드렸다고 했죠. 근데 로보로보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는 좀 뒤쳐 있더니만 여기에서 계속 그 매집, 매집했던 어떤 부분들, 그리고 이 예측선을 그 돌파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썼는데 오늘 안간힘 썼습니다만 또 윗꼬리가 조금 있죠. 이거는 사백팔십일 선에 이렇게 저항선을 받았다는 거. 그러니까 매물대는 좀 많이 조금 옅어졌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그래도 이렇게 로봇주는 이게 대장주가 아님을 조금 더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도 로봇 관련된 종목들을 한번 어 좀 보시면 좋겠네요. 그리고 이것도 그 이는 이제 그 산업용 로봇이죠. 이것도 로봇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거는 그 대신 코스피라는 사실입니다. 근데 굉장히 이 부분에서 여기서 어 나름 어 실려있네, 그죠? 음. 그런데 이제 코스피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음 아주 그 우리가 코스닥처럼 조금 스펙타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보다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부분. 이것도 지금 이렇게 이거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게 그 조금 올라가고 이렇게 많이 빼버리죠, 그죠? 요만큼 올리고 요만큼 빼버리고 올라가면 빼는 게 많습니다. 이렇게 올라갔다, 이것도 지금 올라가 요만큼 올리고 요만큼 빼버렸잖아요. 그럼 이거는 같은 패턴을 여기서 요만큼 빠기 빼겠죠. 그러면 여기서 아래쪽에서 좀 어, 잡아보는 이런 패턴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어, 아주 그 종목은 꽤 됩니다만 어제처럼 조금 더 분석해 보시면서 하면 어제 종목이나 최근 들어 말씀드린 종목들의 거진 수익 구조로 형성할 수 있구나라는 걸 참고하셔서 좋은 좋은 결과를 만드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